서해 페리호 참사, 선장에게 씌워진 누명. 1993년 10월 10일 서해 페리호가 침몰로 292명이 숨졌습니다. 참사 직후 일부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선장이 승객을 버리고 탈출했다. 선장실에서 구명조끼를 챙겨 입고 제일 먼저 바다로 뛰어내렸다.
당시 56세였던 선장, 20년 경력의 베테랑이었습니다. 오전 9시 40분 회사의 지시 때문에 풍랑주의보 속에서도 출항했습니다. 파도가 예보보다 훨씬 거셌고 과적된 승객들과 화물로 무게중심이 높아진 배, 보골력도 눈에 띄게 떨어져 있었습니다. 선장은 거대한 너울을 만나 급히 항로를 변경하려 했지만 과적된 배의 반응 속도는 너무 느렸습니다. 오전 10시 10분 배가 전복되기 시작했고 선장은 즉시 구조 신호를 보내기 위해 통신실로 달려갔습니다.
메이데이! 메이데이! 서해 페리호 침몰 중.
하지만 통신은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30초 후 선실은 완전히 물에 잠겼습니다. 침몰 며칠 후 잠수부들이 통신실에서 선장과 기관장, 갑판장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끝까지 배를 지켰다.
진실은 뒤늦게 도착했습니다. 언론이 정정 보도를 냈습니다. 하지만 이미 선장의 가족들에게는 깊은 상처가 남아 있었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끝까지 책임을 다했어요. 하지만 세상은 아버지를 범인으로 만들었어요.
오보는 또 다른 참사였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확인하고 무엇을 서둘렀는지 기록은 오래 묻습니다. 여러분도 이 사건을 기억하고 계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